Joy-Con 모드는 Joy-Con만을 사용해서 플레이합니다. 가장 먼저 이번에 플레이할 인원수를 알려주십시오. 인원 다음으로 이번에 플레이할 여러분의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Everybody! One, two, One, two, switch!
Hello everybody! 저는 여러분을 도와드릴 호레이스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파티에 Everybody 원, 투, 스위치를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Joy-Con으로 즐기고 싶은 파티를 선택해 주세요. 오케이! 등장하는 게임의 레벨은 일단 노멀을 선택해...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명이므로 일 대 일로 좌우 팀을 선택해 주십시오.
Joy-Con의 스틱으로 참가할 팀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 팀으로 괜찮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오른쪽 팀은 화면의 오른쪽으로, 왼쪽 팀은 화면의 왼쪽으로 가주십시오. 여러분, 화면의 오른쪽과 왼쪽으로 자리를 나누셨나요?
준비가 되었다면 다 함께 Joy-Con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팀 매치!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팀 대항 게임에 도전하시게 됩니다. 승리할 때마다 일 점을 획득! 먼저 삼 점을 획득한 팀의 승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 게임은 이것!
펌프로 풍선을 부풀리자! 더 크게 만든 팀의 승리입니다. 터뜨려버리면 패배입니다. 그럼 가보자! Everybody one, two, switch!
아슬아슬 벌룬! 풍선을 터지기 직전까지 부풀려 봅시다. 더 크게 만든 쪽이 승리입니다. 먼저 연습입니다. 펌프를 움직여 공기를 넣으세요. 에스엘, 에스알 버튼을 양손으로 확실히 쥐세요. 네, 그럼 시작합니다. 라운드 원! 첫 번째 풍선은 이것! 이 크기보다 부풀리면 터져버립니다. 그럼 아슬아슬 벌룬 스타트! 거기까지! 왼쪽 팀의 승리입니다. 라운드 투! 이번에는 이것! 그럼 스타트! 왼쪽 팀의 승리입니다. 벌룬 배틀의 챔피언은 왼쪽 팀입니다. 박수!
첫 경기를 마친 결과는 여기! 왼쪽 팀 첫 경기를 따냈습니다. 자, 다음 게임으로 가볼까요? 지금부터는 지고 있는 팀에게 게임 선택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팀! 이거다 싶으면 버튼을 누르자! 다음 게임은 이것! 그럼 가보자! Everybody! One, two, Switch!
Joy-Con 숨기기! Joy-Con을 찾는 속도로 승부! 방 어딘가에 Joy-Con을 숨기고 상대팀이 그걸 찾는 거야. 다른 Joy-Con의 버튼을 누르면 진동하니까 그 소리를 의지해서 찾아봐. 그럼 먼저 Joy-Con의 진동을 체험해보자. 왼쪽 팀은 이 Joy-Con을 테이블 위에 두도록 해. 오케이. 그럼 오른쪽 팀은 Joy-Con을 진동시켜봐. 가만히 둔 Joy-Con이 진동 길게 눌러봐. 오케이. 이번에는 오른쪽 팀이 Joy-Con을 두도록 하자. 오케이. 왼쪽 팀은 Joy-Con을 진동시켜봐. 길게 눌러봐. 오케이. 그럼 시작하자. 먼저 왼쪽 팀이 Joy-Con을 숨기는 거야. 오른쪽 팀은 눈을 감거나 보이지 않는 곳으로 이동해줘. 왼쪽 팀은 상대방이 보고 있지 않은지 확인한 다음 버튼을 눌러줘. 오케이. 그럼 구십 초 안에 숨겨줘. 준비, 숨겨! 누군가의 옷 속이나 움직이고 있는 장소에 숨기면 안 돼. Joy-Con을 가만히 두면 다 숨... 제대로 숨겼지? 오케이! 다 숨긴 모양이네. 그럼 상대팀을 부르자. 오른쪽 팀은 Joy-Con을 들고 버튼을 눌러줘. 오케이! 제한 시간은 삼 분이야. 찾았으면 그 Joy-Con을 흔들어줘. 그럼 찾아! 찾았으면 그 Joy-Con을 흔들어줘.
버튼을 누르면 진동할 거야. 찾았음, 찾았다! 찾은 시간은? 그럼 교대! 다음은 오른쪽 팀이 숨길 거야. 왼쪽 팀은 눈을 감거나 보이지 않는 곳으로 이동해줘. 오른쪽 팀은 상대방이 보고 있지 않은지 확인한 다음 버튼을 눌러줘. 오케이! 그럼 구십 초 안에 숨겨줘. 준비, 숨겨! 누군가의 옷 속이나 움직이고 있는 장소에 숨기면 안 돼. Joy-Con을 가만히 두면 다 숨겼다는 뜻이야. 그곳이 맞지? 오케이! 다 숨긴 모양이네. 그럼 상대팀을 부르자. 왼쪽 팀은 Joy-Con을 들고 버튼을 눌러줘. 오케이! 제한 시간은 삼 분이야. 찾았으면 그 Joy-Con을 흔들어줘. 그럼 찾아! 찾았으면 그 Joy-Con을 흔들어줘. 버튼을 누르... 길게 눌러봐. 길게 눌러봐. 찾았음, 찾았다! 찾은 시간은? 이번 결과는 오른쪽 팀의 승리! 축하해!
결과는 여기! 오른쪽 팀 승리하여 왼쪽 팀과 동등해졌습니다. 그럼 다음 게임입니다. 현재 동점이므로 방금 게임에서 진 왼쪽 팀! 이거다 싶으면 버튼을 누릅시다. 다음 게임은 이거! 서로 마주보고 베어라! 일격필살 스피드 승부입니다. 그럼 가보자! Everybody one, two, Switch!
검술 대결! 상대를 단칼에 베어라! 어느 쪽이 빠른가 모든 것을 걸고 승부한다! 자신의 상대를 확인해라! 우선 연습이다! 거리를 충분히 벌리고 검을 한번 휘둘러라! 주변도 조심하도록! 마주봐라! 준비하고 베어라! 승부 끝! 훌륭하군! 너의 승리다!
결과는 여기! 왼쪽 팀 앞으로 일 점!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오른쪽 팀 힘내세요. 자, 다음 게임으로 가볼까요? 게임을 정하는 것은 오른쪽 팀! 이거다 싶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게임은 이것! 그럼 가보자! Everybody! One, two, Switch!
Hello, 유에프오! 우주인과 교신하는 거다! 자, 모두들 일어나라! 리듬에 맞춰 기도를 올려라! 내 움직임을 따라라! 마음을 전하는 거다! 이대로 계속 기도해라! 간다!
교신 성공이다!
결과는 여기! 오른쪽 팀 앞으로 일 점! 이것으로 양팀 매치 포인트입니다. 양팀 한치의 양보도 없는 가운데 승부는 마지막까지 안개 속입니다. 자, 그럼 다음 게임입니다. 현재 동점이므로 방금 게임에서 진 왼쪽 팀! 이거다 싶으면 버튼을 누르자! 다음 게임은 이것! 그럼 가보자! Everybody one, two, 스위치!
상식 스피드 퀴즈! 상식 스피드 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O와 X 버튼을 눌러봅시다. 지금부터 출제되는 문제가 맞는지 틀렸는지 최대한 빨리 답해주세요. 이 초 이내에 답하면 스코어 보너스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힘내세요! 첫 번째 문제! 사각형에는 모서리가 여덟 개 있다.
두 번째 문제! 일 초보다 일 분이 길다. 세 번째 문제! 이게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득점은 두 배이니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 식사할 때 이용하는 가구는 식탁. 승리한 팀에게 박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자, 마지막 게임을 끝냈습니다. 결과는 이쪽입니다. 정답! 이번 승부는 왼쪽 팀의 승리! 축하드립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끝까지 노력한 서로를 향해 박수! 수고하셨습니다!